천구백칠십오 년 석유파동의 여파로 우리 경제와 국민의 삶이 시련을 겪고 있던 그때 대한민국의 에너지 기술을 창출한다는 사명을 안고 한국전력기술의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기술 자립의 꿈은 우리의 노력만큼 하나씩 달성되었습니다. 한국형 원전과 석탄화력 설계 기술은 에너지 기술 자립을 실현한 순간이자 세계로 나아가는 K에너지의 탄생이었습니다.
기술 자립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경쟁력과 차별성을 갖춘 기술 고도화의 여정, 아이엠에프의 시련을 딛고 지속 성장을 이루어낸 한국전력기술의 자랑스러운 역사입니다.
불모지에서 키워낸 기술을 세계 곳곳에 옮겨 심게 된 우리는 새로운 터전에서 더 커진 자신감으로 미래를 향해 전진하였습니다.
성장을 향해 끝없이 전진하던 우리는 기후위기라는 새로운 과제 앞에서 고민하였고 언제나처럼 우리의 기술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기술의 완성으로 에너지의 시작을 알리고
변화의 방향은 언제나 사람을 향합니다.
누구보다 엄격한 기준으로 안전과 환경을 지키고
반세기 경험과 가치로 에너지를 연결합니다.
언제나 더 나은 미래를 설계해온 우리는
한국전력
한국전력기술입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반세기를 묵묵히 뚜벅뚜벅 한전기술이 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내년이면 저도 오십이 됩니다. 출장 다녀오는 길에 문득 지난 반세기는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많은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아픔과 기쁨, 슬픔과 눈물, 생각해보면 행복했던 날보다 아프고 힘들었던 날들이 훨씬 많았던 것 같은데 행복한 날만 잔상처럼 떠오릅니다. 한 인간의 삶도 그런데 한 기업의 반세기, 기쁨과 성취, 감동과 감격, 기대와 설렘, 그런 한편으로 슬픔과 공포, 고통과 눈물, 절망과 굴욕, 한전기술엔 많은 이들의 추억이 겹겹이 쌓여 있습니다.
한전기술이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묵묵히 뚜벅뚜벅 이런 표현 썼지만 이런 표현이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목표와 역할이 반세기 동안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날 한전기술이 새로운 목표를 제시해서 정말 반가웠습니다. 한전기술 영상 다룰 때면 늘 하던 얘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이런 얘기들 중점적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날의 현장으로 가보시죠. 인트로에서 나왔던 영상, 한전기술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이 모든 걸 함축하고 있습니다. 오늘 할 얘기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반세기 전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이 요동칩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오일쇼크 때문입니다. 중동전쟁이 촉발한 오일쇼크, 경제성장을 준비하던 우리에게 너무나 큰 쇼크였죠. 수력발전과 중류발전에 의존하던 우리 전력산업, 연료 수급이 어려워지자 발전소가 멈추기 시작했고 경제성장에도 제동이 걸립니다. 그래서 원전과 석탄발전, 그리고 가스발전이 본격적으로 건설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반세기 전의 일입니다. 그런 급박한 시대를 관통하면서 한전기술이 설립됐던 겁니다. 그래서 한전기술은 원전을 포함한 발전소 설계기술 확보, 그런 목표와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그 목표와 역할에 충실했던 결과 한전기술은 현존하는 모든 발전소의 설계기술을 모두 확보합니다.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먼저 전현직 한전기술 사장은 지난 반세기를 어떻게 평가할까요? 참고로 김태균 사장은 대통령 유에이이 순방에 함께해서 부사장이 대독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우리 한전기술은 천구백칠십오 년 발전소 설계기술 자립이라는 국가적 사명을 안고 태어난 한국전력기술은 지난 반세기 동안 대한민국 에너지 산업과 발전기술의 성장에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해 왔습니다. 영광 삼, 사호기부터 신고리, 신한울 등 대한민국 원전의 역사를 써왔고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수출을 시작으로 미국과 유럽에서도 기술 인증을 받으며 이제는 유럽에까지 원전을 수출하게 된 명실상부한 글로벌 원전 전문 기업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기술에 대한 자부심과 열정으로 끊임없이 도전하고 헌신해온 임직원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사장으로서 진심으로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반세기 중간 이십오 년 전입니다. 당시 한전기술 사장은 반세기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지난 반세기 동안 한전기술은 대한민국 에너지 안보의 수호자이자 성공적으로 전력 공급을 한 숨은 공로자입니다. 국내 발전소 건설의 초석을 놓으며 수많은 도전을 극복하였고 또한 해외 프로젝트에서도 땀을 흘려 쌓은 경험으로 글로벌 에너지 무대에서 정복해온 그 숭고한 불타는 열정에 진심 어린 박수와 갈채를 보냅니다. 특히 새로운 원자력 발전소인 에이피알 천사백 기술 개발에 불타는 자부심은 우리의 가슴을 벅차게 합니다. 위대한 기술의 위력이 중동 유에이이 바라카 원전 건설에서 성공적으로 입증되어 세계의 원전 시장을 석권할 수 있는 강력한 날개를 달아주었습니다. 그 결과 체코 원전 건설 입찰에서도 세계적인 경쟁자들을 다 물리치고 당당히 일 등을 차지하는 기적 같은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한전기술 엔지니어의 영혼이 세계를 정복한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부는 한전기술을 어떻게 평가했을까요? 인트로에서 애국자라고 평가했던 분입니다. 들어보시죠.
오십 년 전 한국전력기술은 원자력 발전소 설계 기술 자립이라는 거대한 꿈을 안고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는 우공이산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불굴의 의지와 땀으로 난관을 극복하면서 마침내 그 꿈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원자력 기술의 자립을 넘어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여 당당하게 우리의 기술력을 증명했습니다.
숱한 밤을 지새워가며 기술을 연구하고 낯선 땅에서도 조국을 빛내기 위해 헌신했던 여러분들의 노고를 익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노력은 대한민국의 산업발전과 국민들의 안정적인 삶을 밝히는 빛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한국전력기술의 오십 년 역사를 만든 모든 분들의 열정과 헌신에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이날이 중요한 이유는 과거의 영광을 만끽하는 그런 것보다 스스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스스로 새로운 역할을 부여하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턴 그걸 중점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 체코 원전 수주할 때 웨스팅하우스와 지적재산권 분쟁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한전기술은 웨스팅하우스보다 기술적인 측면에서 뛰어나지만 왠지 길을 펴지 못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역사에 마냥은 없지만 한국형 노형을 한수원이 갖고 있습니다. 반면 웨스팅하우스는 자기들이 노형을 갖고 있죠. 만약 한전기술이 한국형 노형을 보유했다면 수출에 대비해 미리 단도리를 했을 겁니다. 보완하거나 또는 다른 방법을 찾았겠죠. 그런데 그걸 한수원이 갖고 있다 보니 그것까지 신경 쓰기에 힘든 측면도 있습니다. 한수원은 원전 운영회사거든요. 그러니까 우선순위에서 밀릴 수밖에 없죠. 그런데 기회는 뜻하지 않게 갑작스럽게 찾아옵니다. 그런 미래에 대비하고 시장 변화를 감지하고 시나리오를 짜는 설계자, 그런 역할을 한전기술이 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동안 한전기술은 원전 설계 기술에만 매몰된 측면이 있거든요. 지금도 원전 설계에만 한전기술의 가치로 두는 그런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전기술은 그 능력에 비해 저평가돼 있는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관리, 이피씨 사업, 한전기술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지만 이미 달성한 목표와 역할에 발목이 잡혀서 더 큰 시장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소수의 목소리는 다수의 목소리에 묻히고 실패 없는 성공, 그걸 원하는 목소리는 아직도 큽니다. 그래서 이날은 소중한 겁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살펴보면 해상풍력을 포함한 재생에너지 사업, 한전기술 직원 중엔 우리가 할 일은 아니지 그런 말 많이들 합니다. 그런데 사자가 맹수인 이유는 먹잇감 안 가리고 최선을 다하기 때문입니다. 한전기술은 이날 스스로 목표와 역할을 재정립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삼 대 전략을 공개했습니다.
글로벌 진출 확대, 재생에너지 사업 확장, 해양 에스엠알 종합솔루션 기업으로 도약.
내용이 깔끔하죠. 그렇지만 그 안엔 원전의 설계 기술 자립에 버금가는 너무나 위대한 내용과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백년 기업을 위한 목표와 역할 재정립, 그게 있거든요. 창립 반세기를 맞은 한전기술은 글로벌 에너지 솔루션 리더를 슬로건으로 내걸었습니다. 이제 한전기술은 새로운 목표를 향한 새로운 출발선에 섰습니다. 그 위대한 날이 오늘입니다. 반년 전 김태균 사장이 취임하고 이날을 오래 준비했다고 합니다. 기념식을 미룰 만큼 중요하게 본 것이죠. 얼마 전 한전기술 사장이 소남 피엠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것과 크게 무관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프로젝트 관리를 잘했다. 그래서 주는 상이거든요. 원전 설계에만 매몰된 한전기술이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함께한 내외 기분도 공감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한전기술 역사를 쓴 선배의 조언 먼저 들어보고 마지막으로 부사장이 대독했지만 한전기술 사장이 그리는 한전기술의 미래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한국전력기술은 지난 오십 년간 쌓아온 견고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미래를 위한 새로운 도전 과제들을 지혜롭게 해결해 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글로벌 시장 경쟁력을 갖춘 에스엠알 개발, 원전 탄력 운전 도입, 디지털 에이아이를 활용한 안전하고 효율 높은 원전 기술 고도화는 에너지 믹스 최적화와 우리 원전의 글로벌 경쟁력 유지를 위해 한국전력기술에게 기대되는 대표적인 역할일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이라는 커다란 변혁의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러한 흐름 속에서 미래형 에너지 산업의 중심지로 도약하기 위해서 신재생 에너지, 수소산업, 원전 수출 및 에스엠알, 그리고 디지털 전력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성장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전력기술의 축적된 기술 역량과 창의적인 도전 정신으로 대한민국 에너지 미래를 선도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의 길을 함께 열어나가길 기대합니다.
새로운 오십 년의 문턱에서 더 큰 꿈을 꾸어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수많은 원전건설 프로젝트에서 프로젝트 총괄관리 측면에서는 주연자가 아닌 조연자로서 한전이나 한수원을 지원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실력을 살려 과감히 주연자로 우뚝 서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화력발전소 건설에서 국내, 국외 총 네 개의 발전소 건설을 프로젝트 총괄관리의 주연자로서 발전소 건설을 성공적으로 완수한 경험을 이미 갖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부터는 새로운 실력자인 한전기술이 주연자로 나설 때입니다. 우리의 독창적인 발전소 설계 기술력과 프로젝트 관리 능력을 앞세워 지금 세계적으로 붐이 일고 있는 원전 건설 시장에서 선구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번 에이펙에서 합의된 원자력 핵 잠수함 개발도 바로 한전기술이 주도적 역할을 해야 하는 성스러운 업무입니다. 원자력 핵 잠수함은 바닷속을 헤엄치는 작은 원자력 발전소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손끝에서 태어나는 기적의 심장이 K국방의 원천이 되어 조국의 푸른 바다를 지키고 평화의 파수꾼이 될 것입니다. 임직원 여러분, 오십 년의 위대한 역사는 여러분의 피와 땀으로 쓰인 불멸의 서사시입니다. 이제 그 서사시를 디딤돌 삼아 백 년의 기업, 아니 천 년의 기업으로 도약하는 전설을 써나갑시다.
지금 세계 에너지 산업은 기후에너지 위기로 인하여 탄소 중립과 에너지 전환, 디지털 에이아이 혁신이라는 거대한 소용돌이 속에 있고, 우리는 그 가운데 또 다른 큰 도전의 시그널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한국전력기술은 지난 오십 년의 성과 위에서 미래 에너지를 선도하는 글로벌 기술 리더로 변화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앞으로 중점적으로 추진할 세 가지 지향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원전 부문의 업역을 확대하겠습니다. 기존의 본업인 원전 설계의 무결점 수행은 물론 국내외 유수 기업들과 협력을 통해서 유럽, 중동, 미주 등 다양한 권역에서 원전 사업관리나 시공관리, 방폐장 등 원전 전주기로 영역을 확대하여 글로벌 원전 종합 솔루션 기업이 되겠습니다. 둘째, 세계적인 해상풍력 전문기관이 되겠습니다. 해상풍력이 공공주도로 추진되고 있는 만큼 우리도 제주 한림 해상풍력에 이어 서남해 풍력단지 등 더 많은 사업 참여 기회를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후속 사업까지 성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은 물론 이를 통해 베트남 등 해외까지 진출하는 독보적인 해상풍력 피드 설계 및 이피씨 전문가의 위상을 확보하겠습니다. 셋째로 회사의 모습을 크게 바꾸겠습니다.
세계적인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소형 모듈 원전, 그중에 특히 조선과 접목한 해양 에스엠알 부분은 우리가 특별히 집중하여 준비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일 차 측과 이 차 측을 동시에 보유한 세계 유일의 원전 설계 기관이라는 강점을 최대한 하여 머지않은 미래에 한국전력기술만의 고유 브랜드를 런칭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설계에 머물렀던 기존의 경영의 틀을 깨고 제작, 판매, 시운전, 그리고 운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업을 수행하는 기관으로 나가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한전기술 반세기와 그리고 미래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대본 쓰는데 보통 하루 이상은 걸립니다. 그런데 정말 몇 시간 안 걸렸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었거든요. 이 자리를 빛냈던 내외 귀빈도 그런 주문을 했습니다. 속이 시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날 특별한 공연이 있었습니다. 김천 시립합창단과 한전기술 합창단이 하모니를 이루어 상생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제이의 애국가로 불리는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이 노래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하고 심장이 터질 것만 같습니다. 한전기술 직원들도 터질 것 같은 심장으로 백년 기업을 향해 힘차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도림도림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 밤 달빛에도 참 어여뻐라. 골목골목 산단장은 달빛이 반기네. 겨울 불꽃이 오롯이 앉으면 긴 봄이 날리지 센 바람도 재우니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강물빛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진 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 바람 소리, 소리, 아픈 청춘도 고우니 난 즐겁지 않은가. 참 아름다운 많은 꿈이 있는 이 땅에 태어나서 행복한 내 아니냐. 큰 바다 있고 푸른 하늘 가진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 아니냐. 그 추위도 견뎌낸 나무의 뿌리로 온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
네, 여러분.